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영양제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수용성 타입, 지용성 타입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것도 어떻게 뭐랑 같이 먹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하나하나씩 자세하게 알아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뿅! 밀크씨슬인데요. 이 밀크씨슬은 언제 먹어야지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간 디톡스, 간세포 보호, 혈당 조절, 또 항산화가 가득한 밀크씨슬은 식사 15분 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밀크씨슬은 또 우리의 담즙이 나와서 우리의 소화를 또 돕기 때문에 식사 전에 드시는 것을 추천을 해요.
그러면 식사 전에 먹어야 약간 소화액을 나오게 해서 소화를 좀 도와주는 거예요?
네, 맞아요.
밀크씨슬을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분들도 있을까요?
네, 밀크씨슬은 ragweed라 그래가지고 돼지풀 식물과를 말해요. 그래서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피해 주셔야 되고요. 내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에 민감이 있다, 자궁암, 난소암, 유방암에 관련된 치료를 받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자연 치료제를 아시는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러면 밀크씨슬은 다른 비타민 A, B, C, D 이런 비타민들과 같이 먹어도 무난한 거예요?
네.
두 번째는 이거 좀 많이 궁금해 하시죠? 마그네슘이에요.
네.
마그네슘은 언제 먹어야지 가장 최상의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미네랄인 마그네슘은 저녁이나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드시는 게 좋은 방법인데요. 내가 만약에 좀 변비가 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그러신 분들은 오전에 하나, 오후에 하나 이렇게 드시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마그네슘은 수면에도 도움이 되고 변비에도 도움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마그네슘을 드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분이 있을까요?
마그네슘이 몸에 너무 높을 경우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으니까 나는 좀 장이 민감하고 설사를 한다 그러신 분들은 조심하시면 돼요.
보통 마그네슘을 먹을 때 피해야 되는 영양제는 그렇게 딱히 없잖아요.
네.
그러면 같이 먹으면 도움이 되는 영양제가 있을까요?
네, 마그네슘하고 찰떡궁합인 미네랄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칼슘이에요. 칼슘하고 마그네슘을 같이 먹으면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나는 칼슘을 먹고 있는데 내 칼슘에 마그네슘이 안 들어있다 그런 분들은 꼭 마그네슘하고 같이 드셔야 돼요.
흡수를 도와줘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왜냐하면 칼슘들 많이 먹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뼈로 흡수가 안 되면 몸의 혈액 속에 돌아다니면 이제 calcification이라고 칼슘이 뼈로 다 가지 않고 피에 남았을 경우 석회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석회화가 되게 하지 않고 뼛속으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네요.
네.
세 번째로는 철분인데요. 이게 이름이 아이언이라고 해가지고 아연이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한국 발음은 들어보면 아연 같고.
그냥 아연 같잖아요. 근데 아연은 징크고 이거는 철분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세 번째로 철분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철분제는 언제 먹는 게 가장 최상의 시간이에요?
철분은 공복에 먹는 게 가장 흡수가 잘 돼요.
왜 공복에 먹는 게 가장 좋아요?
다른 영양소와 같이 있으면 흡수를 방해해서 그런 건데요. 특히 피해야 할 것들이 우유, 칼슘 높은 음식들, 식이섬유가 가득한 생야채들.
아, 생야채도 안 돼요?
네, 식이섬유가 높기 때문에 흡수를 방해하고요. 또 한 가지 더는 제산제약을 같이 복용하고 있으신 분들은 똑같은 시간에 드시면 안 돼요. 위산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철분 흡수를 방해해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철분을 먹어도 흡수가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철분은 빈속에 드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빈속에 먹었거든요. 근데 약간 속쓰림 증상이 있었는데 그런 해결 방법도 있어요?
네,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센시티브하신 분들은 그런 속이 쓰린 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식사를 하시고 식사 중간이나 식사 바로 후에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아, 그러면 공복에 먹는 게 가장 최선이지만 속쓰림이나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사 중에나 식사 후에 먹어도 상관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하지만 그 식사할 때 꼭 유제품은 피해 주셔야 돼요. 또 그리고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것과 같이 먹으면 안 돼요. 커피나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티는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꼭 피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철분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 영양제가 있을까요?
네, 철분하고 가장 잘 맞는 영양소는 바이타민 C예요. C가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저는 오렌지 주스는 추천 안 해요. 왜냐면 당이 너무 높기 때문에. 바이타민 C 캡슐이나 파프리카 이런 것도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철분제를 먹었을 때 부작용이 나타나시는 분도 있을까요?
네, 제일 많이 컴플레인 하시는 게 변비인데요. 나한테 맞지 않는 철분의 종류나 아니면 너무 양이 높았을 때 그런 상황이 나타나는데요. 그럴 때는 먹는 양을 줄이시거나 아니면 좀 더 젠틀하고 흡수 잘 되는 폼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뉴트리덤의 아이언은 bisglycinate form이에요. 젠틀하고 흡수가 잘 되는 폼이기 때문에 bisglycinate는 드셨을 때 가장 편하게 소화할 수 있는 형태예요.
네 번째로는 프로바이오틱스인데요. 이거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공복에 먹는 게 가장 좋은 시간대잖아요.
네.
근데 이 프로바이오틱스는 왜 공복에 먹어야 가장 좋은 거예요?
제가 프로바이오틱은 항시 공복에 드시는 거를 추천을 하잖아요. 그 이유가 위산 때문인데요.
네.
위산 수치가 낮은 공복 때 드시는 게 좋은 균인 프로바이오틱스가 살아서 장까지 잘 도착을 할 수 있게 하기 때문인데요. 좋은 균인 프로바이오틱을 먹었을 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프리바이오틱이에요. 프리바이오틱이라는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셔야지 좋은 균이 잘 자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초록잎 가득한 야채부터 flaxseed 그리고 해초류를 많이 드시는 것도 좋은 유산균을 자랄 수 있게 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주실 수가 있으세요.
프리바이오틱스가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 안에 프리바이오틱스도 같이 들어있는 거 맞아요?
네. 뉴트리덤의 프로바이오틱은 fructooligosaccharide라는 프리바이오틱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균주 넣어주고 좋은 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요. 또 이거는 enteric coating이에요. 특수 코팅 캡슐로 돼 있어서 장까지 가서 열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균들이 죽지 않고 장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살아서 가는 거죠.
그러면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을 때 피해야 되는 영양제가 있을까요?
네, 프로바이오틱은 좋은 균이잖아요. 하지만 그 반대로 항생제 역할을 하는 영양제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오레가노 오일인데요. 오레가노 오일과 프로바이오틱은 같은 시간에만 안 드시고 두세 시간 간격 드시고 드시면 돼요.
그러면 오레가노 오일이 나쁜 균, 좋은 균 다 죽이기 때문에 좋은 균을 채워줘야 되니까 2시간 간격 두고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다섯 번째로 오메가3인데요. 이 오메가3는 지용성 성분이잖아요.
네.
그래서 기름이랑 먹으면 같이 흡수가 잘 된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지용성 영양소인 오메가3는 지방이 잘 포함된 식사 후에 드시는 게 가장 흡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럼 약간 삼겹살 이런 거랑 잘 맞아요?
네, 고기도 좋고 생선도 좋고 참기름, 들기름, 아보카도 오일 이런 거 다 좋아요. 좋은 지방과 함께 드셨을 때 제일 효과가 높으니까 꼭 식사와 함께 하세요.
조심해야 되는 분들이 있을까요?
네, 있어요. 혈액 응고제를 드시고 있으신 분들은 같은 시간에 드시면 안 되고 6시간에서 8시간 사이를 드시고요. 또 수술을 앞두시고 있으신 분들은 수술 전 5일에서 7일 전에 드시지 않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오메가3가 우리 혈액을 맑게 해서 잘 돌게 하는데 만약에 내가 피를 보는 <laughs> 수술이다 그러면 피가 너무 출혈이 될 수가 있으니까
피가 그럼 안 멈출 수 있는 거예요?
네, 다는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조심해야 될 사항들이에요.
그러면 오메가3랑 같이 먹으면 효과가 좋은 영양제들이 있을까요?
네, 당연히 있는데요. 오메가3와 같이 먹으면 좋은 영양소들은 바이타민 D하고 코큐텐이에요. 왜냐하면 바이타민 D와 코큐텐도 지용성 영양소이기 때문에 같은 지방 영양소와 먹으면 서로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최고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여섯 번째로 코큐텐인데요. 이름이 유비퀴놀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코큐텐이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코큐텐은 두 가지 폼이 있는데요. ubiquinone, NON으로 끝나는 게 있고 ubiquinol, NOL로 끝나는 게 있어요. Ubiquinol이 active 성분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 몸이 흡수를 제일 잘할 수 있는 폼으로 만들어진 건데요.
그러면 코큐텐에는 유비퀴놀과 유비퀴논 두 가지 형태가 있는 거예요?
네, 제일 좋고 또 흡수가 제일 잘 되는 폼이 ubiquinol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코큐텐 중에 흡수가 잘 되는 유비퀴놀 형태 맞는 거예요?
네, 맞아요. 코큐텐이 심혈관 질환에 꼭 필요한 물질인데요. 우리의 세포를 에너지로 바꿔주고 강력한 항산화제인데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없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심혈관 질환이 걱정된다, 내가 좀 에너지가 부족하다 그러신 분들은 꼭 챙겨 먹어야 되는 좋은 항산화제 영양소예요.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아요?
코큐텐도 지방 영양소이기 때문에 꼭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제일 좋은 흡수율을 가지실 수가 있으세요.
조심해야 되는 분들도 있을까요?
네, 혈액 응고제라든지 우울증 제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자연치유제를 아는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는 비타민 D인데요. 비타민 D는 언제 먹어야 가장 좋아요?
여기서 비타민 D는 sunshine vitamin이라고 해요.
햇빛.
그렇죠. 햇빛에서 받아서 원래 우리 몸이 전환을 해야 되는데요. 하지만 햇빛에 정말로 나가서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얼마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vitamin D를 최고의 흡수를 높이려면 식사 후에 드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언제 먹어야 돼 이런 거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아침, 밤에? 저는 가장 추천하는 시간은 우리가 해를 언제 봐요?
아침, 낮, 오전이요.
그때 드시면 돼요. 저는 그래서 점심에 먹는 걸 가장 추천드려요.
쉽게 외워질 것 같아요. 그러면 비타민 D와 같이 먹으면 좋은 영양제가 있을까요?
네, 비타민 D와 칼슘, 또 비타민 D와 오메가는 서로 흡수를 도와주는데요. 그래서 같이 드시면 소화 흡수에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영양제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양제를 잘 참고하셔서 더 좋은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See ya!
안녕.